자, 윤석열 대통령이 술 먹고 또 진짜 사고를 크게 쳤네요. 이제 국내에서뿐만이 아니고 국외적으로 세계적으로 노네요 보니까.
한겨레신문 보도에 따르면 파리에 갔었잖아요. 유치 활동하러 파리에 갔었는데 파리에 가서 밤에, 지금 보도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현지 시간 프랑스 파리 한, 한 식당에서 재벌 총수들과 윤석열 대통령이 술자리를 가졌다.
네.
아이고.
근데 그때 먹었던 술이 이제 소위 폭탄주라고 얘기하죠. 소위 소주와 맥주가 곁들여진 것으로 알려졌고 여기 참석했던 분들이 이재용 삼성 회장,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구광모 엘지 회장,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등 재벌 총수들이 참석했고 어, 단독 룸에서 어, 술을 마시고 있었다.
아휴.
아니 그때가 어느 때입니까 진짜.
아휴.
아니 총각을 다투면서 그렇지 않아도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부산 엑스포 유치하러 간 그때 밤에 모여가지고 술 먹고 있어요? 이게 할 일입니까 진짜?
아. 그리고 재벌 총수들 지금 할 일도 많은데 술자리에 끌어들여 가지고
그러니까.
사회생활 힘들다 진짜.
아.
어, 힘드네. 어, 뭐라.
지금 몇 면이 지금 최태원, 정의선, 구광모, 신동빈 술을 잘 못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지금 거고.
아, 그건 팩트예요?
아.
예, 제가 알기로는 다 못하는 거 이 중에 술을 잘하는 사람이 이재용 씨인데
아, 그건 팩트예요?
오, 그래요?
네.
이재용 씨는 윤석열에서 감옥을 들락날락했어가지고 아니 지금 그 정규재 씨가 이 최근에 이제 아주 강하게 이른바 재벌 입장에서 윤석열을 까는데 자기를 구속시키고 윽박지른 그 검사가 자꾸 불러대냐 이 피의자를.
<laughs> 네. 음.
아,
정신적으로 안 좋다는 거예요, 자꾸 이런 부분들 대해서.
어.
트라우마가.
그, 예, 지금 또 기소가 됐단 말이에요. 그 바이오, 바이오 분식으로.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싸우는 상대 아닙니까?
음, 음,
그리고 사실 윤석열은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피의자라서 안 만난다며?
예.
음,
이재용 씨 피의자예요, 지금.
예,
음,
근데 아무 때나 불러다가 술 먹이고 그러면은 이 사람이 좋겠냐고, 술 좋아하는 사람인데 음.
기소됐어요.
술이나 들어가겠냐고.
어.
음.
정신적으로 상당히 힘들어한다는 지금 말들이 돌아요.
그러니까 수사하고 잡아놓고 기소하고 그다음에 또 사면복권까지 해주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예, 풀어주고 또 기소하고 이러면서 사람 장난치는 거냐.
예. 어.
지금 열두 번 불렀다며 최근에.
아휴. 아, 진짜 이, 이거 어떡합니까 이 나라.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개인적인 사연을 떠나서도 대통령이 비공식으로 재벌 회장들 불러서 술 먹는 거는 정권에서 거의 한 번도 없는 일이에요.
음.
대부분 공개적인 재벌 간담회를 하죠. 어 그래서 기업인들하고 뭐 전경련이나 뭐 이렇게 대한상공회의소나 이렇게 해가지고 공개적인 걸 하는데 밤에 호텔에서 쉬고 있을 시간에 나오라 그래가지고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어디는 열 시라 그러고 어디는 열한 시라 그래요.
음. 음. 네네네.
그런데 보니까 그것도 와인을 먹었다는 기사도 있고 소폭을 먹었다는 기사도 있어요. 회는 곁들인 걸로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거기 와가지고 대통령한테 불려가가지고 이제 소폭으로 돌리는 건데 아시다시피 저기 술자리에서 윤 대통령 그 술버릇이 저 굉장히 술을 많이 강권하는 스타일이라고.
아, 힘든데 그러면.
대구지검 있을 때 법조계 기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렇게 술자리에서 잔대.
그러다가 일어나서 또 먹는데. 그리고 또 권하고.
아 진짜로? 아 진짜?
그러다가 저기 뭐냐 그 윤 대통령 그 대구지검 좌천돼 있을 때 기자들 얘기는 주로 휴대폰이나 노트북을 잃어버리는 기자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아이고.
취해 가지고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저기 뭐냐 재벌 회장들 이게 세, 물경 세 시간 가까우면 이 굉장히 많이 먹이는 거거든요. 뭐 설령 뭐 저기 뭐 술을 뭐 그렇게 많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몰라도 한식 식당에 외국에 가서 밤에 비공식으로 불러냈으면 당연히 술 폭탄주 도는 거고.
음. 야.
어? 이게 지금 저 재벌 그룹 관계자들이 전부 취재에 응하고 있어요. 이게 저기 복수의 응답자들이에요.
어.
재벌 A그룹, B그룹, C그룹 관계자들이 다 한겨레에다 취재에 응했단 말이에요. 이게.
아 한 명만 한 게 아니고요?
어.
예. 어.
오.
그 왜 그런 거지?
아 이제 열받는 거지. 아 이게 무슨 말이요.
어. 이제 그만 좀 해라.
조폭 사회도 아니고 불러들이는 게 벌써 몇 번째에다가 아이 재벌 회장들이 그 저 시장 개척하고 저기 뭐야 조직 관리하고 그 큰 조직을 이끌어 나가는데 일 년 내 매달 거기에다가 파리 가서 술까지 처먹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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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에서는 떡볶이 먹이고.
떡볶이 먹이고
예.
어.
어.
그리고 성과가 있으면 몰라도 유, 엑스포 유치는 완전히 박살나고
네.
어어어어.
프라, 어, 프랑스 가서 이랬는데 프랑스가 사우디 지지했잖아요.
욕은 욕대로 먹고.
거기 왜 간 겁니까?
아니, 술을 먹으려면 국내에서나 먹지 폭탄주를 먹으려고 해도 마찬가지고 해외 프랑스 파리까지 가가지고 재벌 오 대 그룹 회장들을 다 에, 데리고 가가지고 뭐 좋아서 간 사람 있겠어요. 강제로 갔겠지. 에, 폭탄주를 마셨다는 거잖아요. 지금 큰일 날 사람입니다. 아, 윤석열의 폭탄주는 아주 유명하잖아요. 어, 예전에 이제 조선일보에 났었는데 재벌 회장들을 구두에다가 폭탄주를 구두, 소주하고 어, 맥주하고 말아가지고 먹였다고 하는 그런 썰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반론 보도가 없었어요. 윤석열 측에서. 그러면 사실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 정도로 유명한데 재벌 회장들, 오 대 그룹 회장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폭탄주를 먹였다는 거잖아요. 그 이재용 회장 빼고는 술을 잘 못한다고 그래요. 나머지 분들은 술을 잘 못하는데 얼마나 끔찍했을 것 같아요. 아, 대단하죠. 삼성의 이재용, 뭐 롯데 신동빈 다 갔다고 합니다. 최, 최태원 회장 에스케이, 구광모 회장 엘지, 그 다음에 정의선 회장 다 갔대요. 다 가가지고 안 가면 찍히니까 가서 그런 거죠. 더군다나 그때는 그 엑스포 유치 활동이 활, 뭐 S, 엑스포 유치 최종 발표가 삼 일 전이었나요? 그 유치 활동하러 가서 그런 일을 벌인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스물아홉 표밖에 못 얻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발, 결과 발, 발표도 나기 전에 폭탄주를 미리 마시는 거예요. 아, 참.
이거 있을 법한 일인가요? 아, 정말로 끔찍했을 것 같아요. 윤석열이한테 불려가서 재벌 회장들이 조아리면서 폭탄주를 마셨다. 또 술버릇이 고약하다. 아, 구두바래까지 예전에 재벌 회장들한테 굴욕적으로 먹였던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들리는 썰에 의하면은 어떤 모 재벌 그룹 회장은 아예 뭐 그, 그 거의 실려 나오듯이 비서진의 부축을 받고 나왔다고 합니다. 자, 술 못 먹는 사람이 갑자기 폭탄주를 그렇게 먹게 되면은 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윤석열 이대로 계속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해야 됩니다. 하루속히 끌어내려야 됩니다. 나라 경제가 엉망이에요. 도저히 이제 안 됩니다. 이제 재벌 회장들까지 데리고 다니면서 지 수족 부리듯이 비서 부리듯이 그러고 있는 저런 태도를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윤석열의 술버릇과 이 현재의 행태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국민들에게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울러 좋아요 버튼도 한 번만 더 눌러주세요. 예, 고맙습니다.